네.
맛있으면 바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조이 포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
네, 아, 여전히 어색하죠?
<laughs> 네. 네. 아, 네.
예. 어, 이번에는 저희가 어, 요리를 좀 만들어 보려고, 여러분들 예배 드리고 나서 이제 광고에서도 봤지만 어, 조이포유 어, 밥먹다.
그쵸.
예, 그게 어떤 줄임말이죠?
밥은 먹고 다니냐.
예, 그죠.
네.
이게 진짜 실제로 목사님과 전도사님이 되게 궁금해요. 여러분 바뀌어 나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얼굴을 안 본 지 너무 오래돼서 목사님 어떠세요?
맞아요. 아, 너무 보고 싶죠.
중등부에 대해서 예, 예,
네, 그쵸. 사실 이렇게 안 보이지만, 아, 여러분들, 예, 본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네, 네. 저희가 요거를 좀 정성껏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싸들고 가려고 합니다.
네.
단 맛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맛평가를 통해서 어, 이 음식이 통하면 저희가 들고 어, 드라이빙 스루 심방을 가려고 합니다.
네. 네.
어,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목사님은 어떤?
네. 어, 저는 사실 이렇게 요리가, 어, 뭐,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지만, 아, 요리는 조금 익숙해요. 왜냐하면 저는 혼자서 산 시간들이 좀 있었어서, 저는 오늘 불가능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자.
아하, 잡탕 잡탕 잡탕집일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laughs> 네, 저는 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소세지 야채 볶음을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라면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소라 볶음, 예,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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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네. 아, 소라 볶음.
예, 소라 볶음이라고 소세지 라면 볶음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야채는 조금만 넣고요.
그렇군요.
예, 한번 이제 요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조세 손 씻고 오셨어요? 네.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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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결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랑해줘야 되죠. 네. 네. 굉장히 빨리 오셨네요. 네.
예.
제가 저는 음식 소개를 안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본 메뉴는 떡볶이입니다.
예. 아,
하지만 떡볶이에 묵과 두부가 들어간다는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듣고 싶지도 않고 먹어보고 싶지도 않습니다.
아, 아, 네. 아, 네. 오늘 불가능에 도전해봅니다. 오늘 부활절이잖아요.
아, 여러분 맛있는 걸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부활해야죠. 네. 네.
예. 그래.
아, 아, 불이 안 켜졌었군요. 네. 네. 오! 오! <laughs>
목사님, 목사님, 어, 교회를 어, 어떻게 하시려고?
네. 네. 괜찮겠죠?
예.
네.
네, 아, 사랑하는 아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 네.
예. 여보세요? 그 금방 들어갈게. 그 해 뜨면.
물 팔십 밀리리터랑 같이 이 오라면과 이 케첩을 섞었던 이 비성의 소-, 소스를 어, 넣어서 마구마구 사정없이 혼내켜 주는.
제가 사실 이런 거 잘 안 물어보는데 이거, 이거 뼈 먹는 건가요?
네네. 뼈요?
아, 아씨 먹는 건가요? 네.
<laughs> 씨는 빼지 않나 싶어요.
아, 빼지네요.
네.
네, 네, 네.
어, 근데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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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숙련된, 어, 이 후라이팬. 아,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목사님.
제 거 아닌가요?
예.
<laughs> 네. 이 두부를 넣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어이, 보-, 보시, 보시나요?
건강식품이 이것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통째로 가져갈게요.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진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저희가 다 먹고 오늘 이거 다 저희가 먹고 가는 겁니다.
음. 아!
네.
중요한 재료가 빠졌어요.
네.
아, 바로 제 요리 활용점정인데요. 네, 바로 구구 크러스터입니다. 네, 이 기분이 좋아지면
네.
더 신나게 요리를 할 수 있게 되죠.
아, 그렇군요.
저는 요리가 끝났습니다. 예. 소세지 야채 볶음 플러스 라면 소라 볶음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어떡하죠? 맛있었는데. 맛있었는데.
늦지 않으니까 라면 스프를 좀 넣는 게,
네. 아, 네. 또 저는 또 그런 방향성이 아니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근데 이 무국 먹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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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 죄송.
됐습니다. 뭐 한 요 정도에서 원래 더 졸여야 되는데.
네, 여기까지 어, 조이포유가 준비한 어, 사랑을 담은 레시피 영상인데요. 어, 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 어, 여러 가지 이제 늦어진 개학과 코로나 때문에 어, 마음이 또 어렵고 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마음이 여러 가지로 어려울 것 같은데 또 그런 우리 친구들에게 조그마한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우리 친구들 생각하면서 좀 정성껏 만들어 봤고요.
네.
목사님도
어, 저도 뭐 다른 것보다 오늘 이렇게 요리를 저희가 조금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만들긴 했지만 사실은 전사님도 저도 이 요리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생각하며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맞습니다.
뭐 요리가 얼마나 맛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우리 친구들이 댓글로 또 저희가 뭐 많이 안 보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 긍휼의 마음으로 꼭 댓글 달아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이번 주 중에 이걸 보고 댓글을 달아주신 친구들을 저희가 추첨해서요, 어, 여러분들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나러 가는 영상도 저희가 또 브이로그로 담고 어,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텐데요. 저희 이제, 이제 요리는 다 이제 마무리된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거 맛 평가를 해주실 텐데요. 어, 맛을 보시고 어, 팔십 점 이상의 점수를 매겨주시면 이 음식을 그대로 도시락으로 싸서 여러분들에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가 아니라 또 새로 만드는 거죠?
어, 아, 당연하죠. 우리 정평직 목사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아,
아하. 나하.
저희가 또 새벽 네 시에 깨워서 또
예, 아, 네,
야, 세상에.
<laughs> 네, 식사를 네.
목사를.
음, 음. 좀 더 졸였다는 전제하에 저는 팔십오 점을 드리고 싶어요.
네.
팔십오 점.
와.
네. 우리 조광민 전도사님의 소라.
네.
<laughs> 소라 떡볶이 한번 맛보고.
네, 소라, 소라볶이죠. 떡볶이가 아니고 소라볶이입니다. 그래서 소라, 소라볶이.
아, 그렇군요. 떡은 들어가지 않군요. 네.
네, 네. 네.
소라 볶기에는 아쉽지만 칠십오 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네.
네.
아!
네.
그, 흉악하네요. 네. 안 돼, 안 돼.
저희는 사랑을 담았는데 의도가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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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태세를 금방 바꾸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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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회 방향을 알고 바로 바꿔.
아니, 그런 생각은 못했어요.
흉악해.
이게 가서 조리를 해주는 줄 알았는데 조리된 상태를 갈 수가 없는.
흉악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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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예, 목사님 이제 예, 식사하시죠. 예, 예.
아니, 아니, 구, 아, 구구는 이게, 예, 예.
목사님, 예, 이제 예, 박수로 파송하도록
그러네, 이게.
네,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통.
여기까지 저희 이제 만들어 봤고요.
네. 네.
여러분들 어, 저희가 뭐 해본다고 했지만 뭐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역시나 뭐 우려는 했지만 저희가 잘 어, 여러분들 좋아할 만한 어, 간식들을 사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이포유 이제 두 번째 영상인데요. 여러분들 어, 친구들한테 많이 전파해 주시고 어, 고등부 또 중등부와 떨어져 있지만 여러분들 마음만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언젠가는 현장이 열릴 때 또 같이 만나가지고 함께 교제하면서 또 뜨겁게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심방 신청하는 친구들 우리가 또 열심히 발벗고 나아가서 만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무엇보다 좋아요, 구독하기, 추천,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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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목사님 마, 말씀 한번 하시죠.
네, 아, 우리 친구들, 어, 지금 현재는 못 보고 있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저희가 부족한 요리를 했지만 이것 가운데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편안하고, 어, 이제 미소 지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만나는 그 시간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빨리 볼 수 있기를 저희도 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자, 조이 포.
유! 안녕. 네.
아이, 거봐요 목사님. 아이, 그냥 삼겹살 구워 먹자고 했잖아요. 아이, 냄새 맡으면서 어, 먹으면 돼지갈비.
맛있어 보이네요.
<laughs>